안녕하세요. 대한민국에서 S클래스 가장 많이 리뷰하는 유튜버 이하나입니다. 오늘만 S클래스 석 대째예요. 여러분, 많이 리뷰를 한다는 건, 많이 영상을 올린다는 건 그만큼 매물을 많이 확보하고 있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S클래스 구입하시는 분들, 대형 세단, 고급 세단, 프리미엄 세단 찾으시는 분들 스타카가 정답입니다. 자, 오늘 차량 소개를 좀 해드릴게요. 더 뉴 에스 오육공 long body입니다. 굉장히 귀하고 인기 많은 블랙 body고요. 실내도 깔끔한 블랙입니다. 최초 등록 이천이십 년 일월 삼일, 주행거리 사만 삼천, 신차 출고 가격은 이억 백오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자, 이 차량 최초 등록이 이천이십 년이잖아요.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입니다. 소유자 변경 없는 일 인 신조 차량에 용도 변경 이력, 보험 이력, 사고 이력 없는 완전 무사고, 이력 깨끗한 차량입니다. 어, 제조사 보증이 이천이십삼 년 일월까지 남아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딱 한 대잖아요. 중고차는요, 딱 한 대입니다. 빠르게 연락 주시는 거 중요합니다. 자세한 제원도 좀 살펴볼게요. 사 점 영 브이팔 터보 가솔린입니다. 삼천구백팔십이 씨씨 구 단 자동 미션 채용하고 있고요. 사백육십구 마력 칠십일 토크, 제로 백오 초, 최고속도 이백오십에 제한 걸려 있습니다. 고속도로 연비가 십 정도 나오고요. 복합 연비 팔 점 사 적혀 있습니다. 자, 이 차량은 중고차입니다. 사용감 없다라고 하지만 어느 정도로 새 건지 궁금하실 거예요. 실내 바로 보여드릴게요. 짜잔! 차키가요, 화이트더라고요. 블랙 외관에 블랙 실내인데 차키는 또 화이트라 특이해서 먼저 보여드립니다. 이천십팔 년 이후 모델은 이렇게 네모난 차키더라고요. 굉장히 차키 예쁩니다. 자, 이 차량 헤드램프, 리어 램프 전체 엘이디 들어가 있습니다. 어, 눈이 너무 예쁘죠? 그리고 도어, 핸들, 센터 fascia, wood trim 들어가 있고요. 어, 요 우드 트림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사용감 보여드리려고 저희가 따로 필터 쓰는 거 없이 그냥 솔직하게 실내 찍어드렸거든요. 굉장히 깨끗해요. 동그란 뱀풍구 사이에 동그란 아날로그 시계도 너무 고급스럽고 럭셔리합니다. Ambient light 예쁜 건 물론이고요. 에이치유디 들어가 있어요. Paddle shift 있습니다. 어, 십이 점 삼 인치 수평대향 콕핏 두 개 연결돼 있는 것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인테리어도 예쁘죠.
전후방 감지기, around view 모니터, 부메스터 스피커, 그리고 승차감 책임지고 있는 차고 조절 에어매틱 서스펜션에다가 후륜구동 차량이에요. 어, 뒤에서 이렇게 밀어주는 고급 세단들이 후륜구동을 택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뒤에서 이렇게 쓱 밀어주는 고급스러운 승차감 때문이라는 거 참고하시고요. 후측방 사각지대라던가 차선 유지 어시스트, 전후발 충돌 경고, 전방 충돌 긴급제동 장치 등 굉장히 다양한 기능들 같이 가지고 있는 똑똑한 녀석이라는 것도 참고하시고요. 반자율 주행도 어우, 당시 최고 수준이잖아요. 굉장히 좋습니다. 어, bolster 통통합니다. 요거 이렇게 핸들 회전했을 때 옆구리 잡아주는 다이나믹 시트고요. 어, 메모리 전동 마사지 열선 통풍 시트 당연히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일 열 공간 보여드렸고요. 위쪽으로 보시면은 썬루프 넓게 일 열, 이 열 모두 있고 frameless 룸미러 그리고 실내 조명까지 너무 예쁩니다. 아무래도 완성형 디자인이라는 더블유이이 바디 페이스리프트 이후 모델이니까 그런 것 같아요. 확실히 인기 많은 모델이고요. 어, 굉장히 핫한 중고차 시장에서 핫한 모델이기도 합니다. 신차 시장에서는 이제 신형 S가 나와서 어때요? 라고 하는데 어, 그것도 좀 말씀드리면 신형 S가 나오면 어, 그 다음 이제 그 전 세대인 더블유이이 바디가 가격이 많이 떨어질 줄 알았어요. 그런데 많이 안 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형 S가 출고 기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신차 기다리다 늙어 죽어요. 네, 그래서 신형 S에 대한 거 출고를 기다리면서 일단은 어, 신형 전 모델을 타다 보니까 요게 중고가가 방어가 아주 잘 되고요. 두 번째는 워낙 또 완성형이라서 야, 신형에 못지않아 난 이거 좋아 라고 고정팬들이 워낙 많기 때문에 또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여러분 가격 부분에 대해서 그리고 차량 성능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영상으로 번호판 안 가리고 박제시켜 드리잖아요. 항상 자신 있는 부분이에요. 믿고 맡길 수 있는 스타카 찾아오시면 됩니다. 자, 이 열 공간도 보러 가시죠. 자, 이 차량 long body입니다. 이 열 넉넉할 수밖에 없죠. 그리고 후석 모니터 두 개 모두 상태 좋고요. 어, sunshade 전동으로 측면, 후면 들어가 있습니다. 시트 상태 궁금하실 거예요. 아무래도 이제 이 차량은 뒷좌석에 우리 회장님들 많이 타시잖아요. 뒷좌석 가장 많이 닳는 부분이 이 부분일 텐데요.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깨끗했어요. 그래서 좋았고요. 벨트백. 이게 그 콱 조였을 때도 갈비뼈에 무리가 없다는 그 벨트백 고급스럽게 착 달려있는 모습도 보입니다. 아무래도 여러분 S클래스 저희 스타카 채널 사랑하시는 분들은 너무 많이 보셔서 전문가 되셨을 거예요. 네, 전문가의 눈으로 보시기에도 굉장히 차량 상태 깔끔하죠? 자, 이제 트렁크 부분, 차량 뒷부분도 함께 하겠습니다.
벤츠 더 뉴 S클래스 S560 long body 보셨습니다. 이제 다시 한번 조건 정리해 드릴 건데요. 이천이십 년 일월 삼 일 최초 등록, 주행거리 사만 삼천입니다. 신차 출고 가격 이억 백오십만 원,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가격 일억 이천만 원입니다. 용도 변경, 보험 이력, 사고 이력 없습니다. 소유자 변경 이력도 없어요. 이력 깔끔한 차량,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 찾으시는 분들 바로 스타카로 연락주세요. 자, 오늘 현금 가격 기준 안내해드렸습니다. 할부, 리스, 타시던 차와 대차 모두 가능합니다. 금융 조건 원하시는 부분 저희하고 편하게 상담해 주세요. 우리가 흔히 뭐 중고차라고 하면 되게 무서운 분들이 되게 무섭게 강압적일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더라고요. 저희 무서운 직원 없습니다. 아, 마동석 닮은 팀장님이 한 분 계신데 너무너무 성격 좋으시고요. 너무너무 평화로우시고요. 어, 저희 대표님도 굉장히 유쾌하시고 조금 고지식하게 정, 정도만 걷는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렇게 번호판 공개하고 이렇게 솔직한 채널 하고 있는 걸 수도 있어요. 어, 믿고 맡기시면 됩니다. 저희는 수원 도이치오토월드 삼 층에 있고요. 어, 사무실도 오시면요. 되게 인테리어 마음에 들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저희가 커피 맛집이에요. 저희 사무실 커피 맛있거든요. 데이트 코스 찾으시는 분들 스타카입니다. 스타카 오시면 되고요. 차량 마음에 든다 하시는 분들 바로 전화 주세요. 지금까지 차량 소개해드린 저는 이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안녕.